좀 긴장이 많이 되시는 것 같아요.
<laughs>
엄마, 그냥 이렇게 보면서 얘기하면 돼.
해볼게. <laughs> 안녕하세요. 저는 김선민 본부장의 엄마이면서 파트너 전정옥입니다.
저는 스폰서이자 딸인 스타마스터 김선민입니다. 반갑습니다.
어떻게 두 분이 같이 나오게 되셨어요?
<laughs> 이 웃음에는 많은 의미가 있는데요. 절대 애터미를 안 하겠다 선언을 하시고 반대를 하셨는데 끈질긴 구애로 애터미 사업을 같이 하시게 됐어요.
어느 날 부모의 기대가 컸고 열심히 공부해오던 큰 딸이 합격된 직장도 가지 않고 알지도 들어보지도 못한 애터미 다단계를 하겠다고 말을 했을 때 저에게는 딸 자식에 대한 배신감과 실망으로 머리 뚜껑이 열리면서 62년간 해보지 못한 온갖 욕설을 퍼부었지만 아무 소용이 없었습니다. 아이, 부끄럽습니다. <laughs> 저렇게 용기가 있을 때가 있었나 싶습니다. 그때 당시에는 저는 이 애터미에 대한 확신이 그닥 크지가 않았었어요. 애터미가 아니라 네트워크에 대해서, 네, 네트워크에 대해서 반대를 했었는 거죠.
사실은 엄마가 인생 시나리오를 발표하셨던 그 자리가 제가 1년 전에 딱 제가 발표했던 그 자리예요. 근데 이제 상황이 바뀌어서 어머니가 사업을 해보시겠다고 결단을 내리시면서 본인의 꿈을 얘기를 하시니까 이거는 너무 어떻게 말을 설명할 수가 없어요. 너무 벅차오르더라고요. 엄마의 꿈이 상당히 구체적으로 있어가지고 좀 놀랬던 것 같아요. 제가 그 영상을 찍으면서 참 감회가 새롭더라고요.
저희 두 부부만 노후에 이렇게 여행 다니면서 지내면 되는 줄 알았었습니다. 그랬는데 인생 시나리오를 작성하다가 보니까 제 꿈이 생겼고 이거를 남편한테 의지 않고 내 힘으로 만들자.
그동안 제가 좀 중간에 건강상 문제가 있어서 조금 쉬었습니다. 3년 동안 이제 암투병 생활을 했습니다. 암투병 생활을 하면서 제가 누워있을 때, 그러니까 작지만 시스템 소득이 있다는 거와 인생 시나리오가 버팀목이 되어줬었고요.
병간호를 오로지 매달릴 수 있나 생각을 해보면 그럴 수가 없더라고요. 애터미에서 나오는 시스템 소득 때문에 저희가 돈보다도 그 시간을 오롯이 가족한테 쓸 수 있게 되었고 시간의 자유, 뭐 경제 자유를 이번에 조금씩 느낀 것 같아요.
원래 대박입니다. 저는 70 되는 해에 해외여행을 2번씩이나 다녀왔습니다. <laughs> 남편이 항상 여행 어디 가자 어디 가자 하면 따라만 다녔는데 이번에는 내가 주인이니까 당신은 따라오기만 해. 그래서 아, 나도 당신을 이렇게 케어할 수 있다. 내가 여행을 데리고 갈 수 있다. 이런 큰 소리 많이 쳤습니다. 제가. 앞으로 그렇게 큰 소리 칠 일만 남았습니다. <laughs> 아프고 나서 암투병 생활을 하고 나서 저희 큰딸이 머리를 한 40cm 되는 머리카락을 잘라가지고 소아암 거기 기부를 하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그쪽으로 기부를 많이 하려고 하고요. 70이 되다 보니까요, 그냥 저냥 살아가는 삶이잖아요. 저희가 여기서 함께 젊은이들과 함께 공부를 하면서 함께 일을 하려고 나갈 수 있는 파트너들과 함께 서로 사랑으로 이렇게 일을 해 나갈 수 있다는 것은 제가 너무 몰랐던 세계인 거예요. 이 나이에 여기 와서 제가 애터미에서 일을 할 수 있다는 게 너무 행복합니다. 나에게 인생 시나리오란 버팀목이다. 일을 할 때 힘들거나 나한테 어떤 고난을 극복할 수 있는 버팀목이 되어주더라고요.
우리 엄마에게
전정옥에게
인생 시나리오란 버팀목이다!
버팀목이다.
아!